안녕하세요. 노노그램 퍼즐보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노그램 퍼즐보드 15가 아니라 20 곱하기 20, 41번째 동물 하아아나, 하아아나라고 하니까 벌써 알겠죠? 자, 그러면 뭐부터 해볼까요? 저는 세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 5, 11, 12 안됩니다. 2, 2, 8. 2, 2, 8은 12예요. 더하면. 근데 두 칸이 있다고 생각하면 14거든요. 그러면 20에서 14를 빼면 6인데 7번부터 둘 수 있는 거죠. 7, 8. 1, 1, 5, 3, 1, 9, 10, 11, 12, 13, 14, 15 안 됩니다. 얘는 12, 13, 14, 15, 16, 17 안 됩니다. 2, 2, 9, 1. 얘는 14, 15, 16, 17이거든요. 17이면 4번부터 1, 2, 3, 4. 2, 2랑은 안 되고 4, 5, 6, 7, 8, 9. 4, 7, 1, 12거든요. 14. 14니까 7. 7이 됩니다. 11은 원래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11. 근데 위에가 두 개가 있으니까 계산을 하지 말고 이런 거 할까? 13은 아래 위로 3칸씩. 그 다음에 위에 2가 있으니까 1, 2 띄고 1, 1, 6, 1, 1, 1, 6, 2. 그러면 11, 12, 13, 14, 15. 15니까 6이 됩니다. 6. 1, 3은 안 되고 2, 8, 2, 2 해볼게요. 그러면 14, 15, 16, 17이니까 4부터 1, 2, 3, 4. 5, 6, 7, 8. 얘는 11인데 12, 13, 14 안 되네요. 자, 세로를 한번 했더니 이렇게 됐어요. 뭔가 좀. 자, 가로를 한번 해볼게요. 2, 2, 5, 2, 2. 2, 5, 2, 2이면 13, 14, 15, 16, 17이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자, 얘는 안 될 거고 3, 5, 3이거든요. 그럼 얘는 무조건 3, 5, 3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얘는 몰라요. 2, 3, 2는 몰라요. 1, 5, 3. 그럼 얘는 이렇게 1이 될 거고 얘는 3이 될 수 없어요. 얘가 3이든지 얘가 5든지. 그래서 5가 되면 여기는 하얀 알이 됩니다.
여기는 5가 될 수도 있고 3이 될 수도 있고 7 하나. 그러면 여기는 이게 7이 돼야 될 거고 얘는 1이네요. 그죠? 그러면 두 칸밖에 안 늘어나니까 가로도 이렇게 9, 1 얘도 이렇게겠죠? 이렇게 2, 7, 2 얘는 이거고 1, 2, 3, 4, 5, 6, 7 2, 8, 2 1, 2, 3, 4, 5, 6, 7, 8. 12는 일단 12칸은 가야 돼요. 그리고 계산해 볼게요. 두 칸 갔다가 1, 2 띄고 1 띄고 여기까지 되네요. 원래 12는 가운데를 중심으로 두 칸씩 할 수 있는데 오른쪽에 2가 있으니까 1, 2 띄고 3, 7, 2, 2 얘는 14, 15, 16, 17입니다. 그래서 4부터 1, 3, 4 5, 6, 7 9, 2 9, 2는 11, 12거든요. 그럼 딱 9. 자, 이게 가로 세로 한 번씩 봤을 때 모습입니다. 자, 그럼 또 세로를 볼게요. 6, 5 6이 이렇게 되겠죠? 6. 그러면 자연스럽게 5는 이 밑에 2, 2, 8 1, 2, 3, 4 여기 밑에 8이 있겠죠? 그래서 이 하얀 알이 되게 큰 힌트가 돼요. 그죠? 자, 여기는 1, 1, 5, 3, 1 모르고 얘도 되려나 볼까요? 2, 2, 1, 2, 3 띄고 1, 2, 3 여기까지 옵니다. 1 띄고 1, 2, 3 1, 2, 3 3을 할 수 있네요. 자, 9, 2, 2 몰라요. 7, 4 몰라요. 7, 1 11, 2 13 여기 올 수 있죠? 얘는 2가 여기 있어야겠네요. 2 그러면 얘가 6이 되고 1, 1, 1이니까 얘도 혼자 1, 3, 5니까 1 얘가 5겠죠?
자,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2, 1, 6, 6은 위에 있으니까 4, 5, 6. 자, 또 가로를 보면 1, 1, 1, 1. 얘가 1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도 얘가 1이네요. 그리고 얘가 1이 됩니다. 그리고 얘가 1이 돼요. 2, 2, 3, 5, 3. 몰라요. 2, 3, 3, 5, 1. 얘는 7이니까 이렇게 7이 됩니다. 2, 7, 2, 8, 2, 12, 2, 1, 12는 이렇게 되겠네요. 12, 3, 1, 1, 2, 2, 1. 얘가 둘이 될 수 있냐? 그럼 얘는 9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이어집니다. 그리고 둘둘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또 한번 새로 보도록 할까요? 자, 6, 5, 5가 찾아졌죠? 자, 2, 8 몰라요. 그리고 1, 3, 1, 3, 5니까 3, 4, 5, 2, 2, 3. 자, 1, 9, 2, 2인데 1이죠. 이렇게. 근데 얘가 이렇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1, 7, 4, 1, 7, 1, 11은 여기서부터네요. 여기까지 갑니다. 13이 완성됐네요. 2, 6, 1, 1, 1 몰라요. 5, 3, 1이니까 여기 3은 못 오죠? 1, 3, 3, 1, 1, 3이겠죠. 첫 번째 3. 3은 그 다음 못 온단 말이에요. 여기가 하얀 알입니다. 이건 좀 잘하는 사람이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1, 2, 2. 자, 다시 가로 2, 1, 2, 3, 5, 3. 얘가 3이 됐든 5가 됐든, 자, 이렇게 하고 나니 5가 여기 사이에 올 수가 없죠. 그럼 얘는 5예요.
이것도 좀 경력이 쌓여야만 보입니다. 1, 1. 얘가 2가 될 수도 있고 얘가 3이 될 수도 있고 아무튼 몰라요. 그래서 3, 3, 5. 얘가 무조건 3이거든요. 근데 얘가 3이 될 수도 있고 5가 될 수도 있어요. 몰라요. 9. 여기 막혔으니까 이렇게 9. 2, 7, 2. 2, 8. 지금 7이거든요. 여기까지. 12. 자, 3, 7. 2, 2. 몰라요. 1, 이게 둘이 나왔으니까 얘가 1이겠죠? 그러면 2, 2. 자, 역시 20, 20이에요. 좀 걸리죠? 자, 다시 또 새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2, 2. 그럼 여기는 둘이 못 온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 1, 3, 5 1, 1. 그리고 2, 2, 3. 그리고 그 다음 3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3 1, 9 2, 2 몰라요. 1, 7, 4 몰라요. 1, 7, 1 몰라요. 11, 2, 13, 2 몰라요. 2, 6, 1, 1, 1이니까 얘가 이렇게 1, 3, 5. 얘가 3인데 1, 3, 3, 1, 1, 2, 2, 1, 2, 3, 2. 여기는 아무것도 올 수가 없습니다. 자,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2, 8. 그러면 여기가 6, 6, 7, 8 띄고 2 띄고 2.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6, 1, 2, 2. 몰라요. 자, 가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몰라요. 1, 2, 1, 1, 2. 얘가 2가 될 것이고 1이 될 것이고 2, 2. 3, 5, 3. 얘가 3인데 이렇게 1, 1, 2. 얘가 2면 얘가 3이잖아요. 근데 될 수가 없어요. 그럼 얘가 2라는 거거든요. 그럼 얘가 1이니까 이렇게 2, 3, 2. 그리고 나면 여기도 3이 올 수 없고 그러면 3이 여기 올 수 있습니다. 3, 5, 1. 얘는 안 되죠? 그래서 얘가 3이 돼요. 얘가 3이 되는 순간 이렇게 됩니다. 9, 1. 9, 1가 완성됐어요. 9 2, 7, 2. 2, 8, 2.
약간 토끼 같죠? 하지만 토끼가 아닙니다. 초성만 보면. 자, 12, 2. 하얀 알이 지금 쑥쑥 들어가고 있습니다. 3, 7, 2, 2. 네. 1, 얘는 2가 될 수 없고. 9리. 9리니까 여기가 하얀색이 하나 더. 2, 2, 2, 2. 여기 뭐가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둘이 3개 있어야 되는군요. 그죠? 1, 2. 그래서 이렇게. 자, 6, 5인데 여기가 막혔으니까, 그리고 여기 2, 2, 8, 1, 3, 5, 1, 1 몰라요. 2, 2, 3, 1, 9, 9, 2, 2, 2, 2, 4, 7, 1, 7, 1, 2, 3, 4, 1, 7, 1 아직 몰라요. 11, 2, 13, 2, 1, 1, 1, 1, 1, 1이 완성됐어요. 1, 3, 5, 3이 완성됐죠? 1, 3, 3, 1, 1, 2, 2, 2, 1, 2는 여기 못 오죠? 2, 3, 2는 못 오고, 여기도 2, 1, 2, 2, 1, 2, 2인데 여기 못 오죠? 1, 1, 2, 2, 1. 자, 1, 1, 둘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됩니다. 1, 2, 2, 1, 1. 이건 몰라요. 2, 8, 6, 1, 2, 2. 네, 모르겠습니다. 자, 4, 4. 자, 이거 많이 하는데. 와, 좀 오래 걸리네요. 좀 어려운 문제예요. 어려울수록 또 재밌습니다. 1, 1, 2, 3, 1. 저는 좀 재밌어요. 오래 걸리는 게. 2, 3, 2, 1, 3은 이쪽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3이 됩니다. 왜 그런지 설명하기가 여러분들은 또 1, 2, 1, 1, 2, 1, 1. 얘가 안 되죠? 1, 2, 1, 1, 2, 1, 2, 2. 여기 2, 2이 되겠네요. 그죠? 2, 2.
좀 뭔가 그림이 나오는 것 같아요. 3, 5, 3. 자, 1, 1, 2, 3. 2, 3, 5, 1, 7, 1, 9, 1, 2, 7. 2, 7, 2, 2, 8, 2, 12, 2, 1. 2가 여기 올 수 있네요. 그리고 여기가 1이고, 그럼 여기는 뭐죠? 12, 2, 3, 7, 2, 2, 1, 1, 2, 2, 9, 2, 2, 2, 2. 자, 이렇게. 좀 많이 보여죠? 찍어봅니다. 자, 세로 둘둘둘 둘둘둘 이렇게 되겠죠. 자, 1, 3, 5, 1, 1. 그럼 얘가 1이고, 자, 2, 2, 3, 3, 1, 1. 그럼 이렇게 얘가 1이고 얘가 3이 되는 거죠. 2, 2, 9, 1, 4, 7, 1. 얘가 4, 1, 7, 1이니까 찾았네요. 11, 2. 그러면 자, 1, 3, 3. 자, 5 찾았고, 1, 3이니까 1, 2, 2, 2, 1 몰라요. 2, 3 몰라요. 1, 2, 2. 그럼 여기는 둘이겠네요. 자, 1, 2, 2, 1, 1. 1, 1가 밑에 있네요. 그럼 여기는 이렇게. 그럼 이게 2, 2, 1가죠. 자, 1, 2, 2, 1, 1. 몰라요. 2, 8, 2, 2. 2, 2, 1, 6. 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4. 여기는 안 되고, 안 되고. 여기도 안 됩니다. 2, 2, 5. 이게 5겠죠? 5, 2, 2이니까 2, 2. 1, 1, 2, 3, 1. 몰라요. 1, 2, 3, 1, 2, 1, 1, 2, 1, 1. 몰라요. 1, 2. 여긴 다 찾았네요. 좀 그림이 보이죠?
2 1 2 2 3 5 3 1 1 2 3 2 3 5 1 7 1 9 1 2 7 2 2 8 2 12 2 1 12 2 3 7 2 2. 그럼 여기가 2 1 1 2 2. 그럼 여기는 뭐 되죠? 9 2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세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 6 1 1 5 3 1 찾았죠? 1 1 3 2 3 3 2 2 찾았습니다. 2 2 9 1 찾았어요. 4 4 7 1 2 모르죠? 2 3 2 13 2 1 3 3 2 2. 그러면 여기는 하얀색이고 여기도 하얀색. 1 2 2 3 3은 여기 있을 것이며 2는 여기 있겠죠? 자, 2 2 1. 그러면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습니다. 1 2 2. 그럼 여기 2 1 1 2. 여기가 하나, 둘, 띄고 둘, 하나, 하나. 자, 가로 볼게요. 1, 2, 3, 4. 드디어 4를 뒀습니다. 2, 2, 5. 됐죠? 1, 1, 2, 3, 1, 2, 3, 1, 2, 1이니까 이렇게. 1, 1, 1 몰라요. 3, 5, 3 드디어 찾았습니다. 1, 1, 2, 3, 2 드디어 찾았습니다. 자, 2, 7, 2, 2, 8, 2, 12, 2, 3, 7, 2, 2, 1, 1, 2, 2. 거의 다 됐어요. 자, 세로 2. 그러면 2, 2, 1 몰라요. 1, 2, 3, 2, 2, 2, 2, 1, 1, 2, 2, 1, 1, 1이겠죠? 2, 8. 근데 여기가 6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또 4, 2, 2, 5, 2, 2. 자, 그러면 1, 1, 2, 3, 3이니까 여기가 3이 오고 여기는 하얀색. 1, 2, 3, 1, 2, 1, 1, 2, 1, 1. 자, 그러면 다시 세로 1, 2.
3이 아직 몰라요. 그러면 1, 2, 2, 2, 2, 1, 1이어야 되니까 여기 2. 그럼 여기가 4. 3이 여기 오고, 자, 1, 2, 완성됐습니다. 보이시죠? 어우, 귀여워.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